아, 기다려봐요. <laughs>
다 보인다, 보인다.
지금
한 대. 왼쪽 집 하나, 오른쪽 집, 여기 반대편으로 두 명 넘어갔다.
저희 뺄게요.
오케이.
네.
집 돌아서 집 들어가죠.
쟤 열받겠다. 빡치겠는데. <laughs> 좋은 방법이. 좋은 방법이 있구만. 예. 차 여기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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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맞았어.
<laughs> 진짜.
와, 이씨, 괜히 쳐다보다가.
<laughs> 킴 먹어, 킴.
와요, 와요, 와, 와.
먹어, 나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기타나 빨고. 와, 대친가 깨졌어.
<laughs>
긴성을 준 건데.
그랬어요? 그랬어요?
네.
네, 그냥, 바이. <laughs>
아, 점프.
<laughs>
<laughs> 귀여워.
다음 가스 풀 빠진다. 제일 뚜벅이다, 제일 뚜벅이.
나와야 돼.
<laughs>
<laughs>
아, 진짜 얄밉다. <laughs> 아, 대박이다.
여기 올라가서 앉아있죠. 앉아있다가 앞에 강 나오면 계속 다시 튀죠, 바로. 저 배 타고 뛰어온다.
네.
보이죠?
네.
일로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내려왔는데, 한 놈?
나 강 안 나와서 나는 앞에서 쏠게, 그냥 벽 넘어서.
아마 여기로 오면요. 벽 안 들어 여기로 오면 쟤만 녹이고 튈게요.
잠깐만.
오케이.
들어갔어요?
아니, 아니.
온다, 온다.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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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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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하나, 둘, 셋, 고!
한 대. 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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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온다. <laughs> 진짜 열받겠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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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차 안 터져요. 아.
고고고.
<laughs>
와, 개빡치겠다, 진짜. <laughs> 진짜 개빡치겠다.
여기, 내려서 대기, 킴 먹고 대기.
오케이.
우리 잘 보여요, 여기서.
나 좀 돌아야겠다.
저도 아까 한번 볼게요. 보인다, 보인다. 빼, 빼, 빼. 두 마리, 두 마리. SSE. 왼쪽으로 뛰어요, 왼쪽으로.
안 보이.
보이죠, 보이죠?
난 일단 안 보여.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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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한 대.
하나 들어왔음.
확인. 나이스.
그렇지, 사람. 바로 쏠게요.
경찰, 경찰차, 경찰차. 왼쪽 위에.
네, 지금 누가 쏘고 있어요, 제가.
아, 그래?
타, 타. 타, 타. 나이스.
아파라.
출혈이신 분?
저요. 살짝, 살짝 출연.
가서 붕대 감고 가죠.
앞에 차. 지프 언덕에 있다. 방향 SE
고고고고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
아, 여기서 똥차 날리고 갈게요.
오케이.
나한테 딱, 오.
<laughs> 오, 헌팅이다, 헌팅이다. <laughs> 방향 전환 좋고요.
요.
두 명.
여기 두 분 내려 숨어 계세요.
오케이.
자, 바로 내려볼게요.
오케이.
지금 앞으로 전진.
<laughs> 오케이.
계속 전진.
하나 확인. 어딘지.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바뀜.
쏜다.
네, 쏘세요.
바로 앞에 하나 더.
하나 다운.
다음.
하나 한 대.
자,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둘. 확인.
뭐야, 무슨, 3인조.
확인.
따라오겠는데? 잠깐만, 지름의 비가 이렇게. 저 빨리 차, 참아, 참아.
왼쪽, 오른쪽.
밀어, 밀어. 나 날려. 차 날려줘.
아, 다 다운, 다 다운. 진서 출혈.
네.
마우스요?
마우스.
야, 그래도 다 부쉈다.
쌤 한번 갈까요? 잠깐만요.
<laughs>
일로 와봐, 와봐, 없어, 없어. 뚜벅이가 두 마리 있어요. 내려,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제발 차.
자, 앞에 하나 더 있어요. 타, 타, 타.
어디, 어디, 어디.
타, 타, 타. 봤어.
까쏜다, 까쏜다.
뚜벅 어디 계시지?
뭐, 에이, 바보같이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와, 저도 먹겠는데?
쟤들 다 뚜벅이. <clears throat>
쟤네 다 깠어. 이빨 먹히.
오른쪽 언덕 먹고 있을까? 그냥. 숲. 앞에, 앞에.
네, 내려, 내려. 쏘요, 바로.
앞에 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다운. 저 뒤에도 하나, 저 뒤에도. 나온 거 하나 있네, 그래도. 나이스.
나왔음, 하나.
나온 거 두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운.
자, 왼쪽.